그래도 내가 쟤보단 낫지에서 쟤를 담당하고 있는 핑새입니다. 여러가지 플랫폼에서 다중 송출 중이고 좋아요와 댓글 오셔서 채팅 한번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엔 하드 서버 하면서 좀 느낀 점, 어, 내지는 팁 같은 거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칠 서버에 캐릭터 두 개 박아놨고요. 예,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죠. 공식적으로 이제 오피셜이 떴기 때문에 부캐 추가하시는 거 뭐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추가하시면 되고, 어, 부캐 얘기는 조금 이따가 따로 할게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 키웠던 캐릭터인데 아마 뭐 삼십 레벨 정도 했었나? 일 주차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냅뒀던 캐릭터입니다. 근데 어, 얘를 그냥 옮겨와서 했는데도 뭐 키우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맨땅에서 거의 해도 뭐 스타크롬이 아예 없진 않았는데 한 만 원도 없었을, 만 원 정도 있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뭐 충분히 할만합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제 기준, 예, 충분히 할만하고 일단은 재밌어요. 요거 하고 이제 어, 그냥 노멀 서버 구경하러 이 레벨이긴 하지만 짜간 가서 몇 번 싸봤는데 싸보고 지금 요게 이제 부캐 부캐로 쓰려고 얘 갖다 붙이려고 삼 서버에 한 건데 얘 키우면서 느꼈지만 초보자 서버가 진짜 재미가 없습니다. 해보면 하드 서버 좀 해보면 난이도 오른 만큼 확실히 좀 덜 루즈하고 재밌지 않나, 예, 요런 생각이 좀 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물하고 음식 좀 많이 소비하는 거랑 그리고 이제 퀘스트 출격해주는 거, 기본적으로 했던 퀘스트들은 대폭 줄여줍니다. 거의 대부분 다 줄어요. 사일로나 뭐 이런 거 빼고는. 들어서 좀 약간 스피드한 그런 경험을 좀 할 수 있다. 그 개인적으로는 하드 서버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전이 열렸으면 일단 스타크롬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기시고요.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시즌 상점 들어가셔서 여기 스타크롬 보물상자 있죠? 이거 다 사시면 되고, 뭐 귀찮아서 안 산 겁니다. 이거는 뭐 이따가 부캐 설명할 때 마저 할게요. 산 거고, 뭐 영지 정화, 영지 정화 마저 하시고, 그리고 남은 제어기들 있죠. 움직이는 집이랑 요번 패치 이후에 표시를 해준다 그러는데 아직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움직이는 집 주간캐 하시고, 일단 요런 거 월드캐들 요런 거 하셔서 제어기 세 개 마저 챙기시고 이제 이동하시면 되겠죠. 미리 만들어 놓을 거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말이 옳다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벌문용 전기톱, 고급 전기톱을 만들어 봐야 다 쓰지도 않고 솔직히 점수만 많이 들어요. 이거랑 고급 차감 드릴은 이제 첫 주차에 쓸 거, 이 주차가 열리면은 뭐 드릴이 다 나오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 전에 도끼로 팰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급 차감 드릴 하나, 그리고 그냥 일반 전기톱 하나, 이 정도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는 크게 뭐 없고, 술이나 조금 뭐 술 옮길 일이 있을까? 뭐 그런 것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도 최근에 한 건데 소원에 보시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는데 느낌표 누르면 뭐가 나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얼마 전에 알아서 첫 캐릭은 못 샀는데 보시면 이제 원소 데미지 쓰시는 분들 쉘터드 쓰잖아요. 예, 아시다시피 이 조각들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세 개가 고정이기 때문에 만 원에 세 개면은 괜찮거든요. 뭐 나머지 조각들도 얻다 쓸 수도 있고, 뭐 조각이 다른 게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닌데다가 충분히 만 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쉘터드 쓰시는 분들은 요거 세 개, 어, 뽑아서 뽑기로 뽑아서 가면은 조각이 더 나오니까, 구매하고 뽑으면 조각으로 나오죠. 그런 식으로 나머지 것들도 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계열이나 이런 거는 어, 전설급 이 조각들은 귀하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확인 꼭 하시고 이전하시기 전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들 이제 옮기는 거는 이제 서버 옮기고 나서 이터널랜드 누르셔서 물자 관리에서 옮기시는 겁니다. 여기서 물자 전출 누르면은 기존에 들고 있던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옮기시면 되고 각자 포인트가 다릅니다. 여기 가까이 되면은 튜닝 설계도 밑에 천이라고 써있죠. 이게 천 점이에요, 하나당. 그리고 뭐 기름은 개당 백 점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뭐 씨앗 같은 건 엄청 싸고요. 네, 간단하게 옮길 거 얘기 드리면 차감드릴 요거 기본 차감드릴은 이천오백이고요. 고급 차감드릴은 더 비쌉니다. 오천 원이었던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 벌목용 전기톱도 이천 점. 그러니까 새거 하나씩 만들어서 옮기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생각보다 이렇게 모자르지 않습니다. 꼭 옮겨야 될 거는 정해져 있고, 제 생각에는 고급 차감드릴 하나랑 일주일 쓸 거, 일주일 동안 이거 다 쓰기 힘드니까 하나랑 이 그냥 벌목용 전기톱 고급 말고 이거 솔직히 이거 하나 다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 정도 두 개, 그거 두 개랑 이제 그 다 옮겼나? 잠깐만요. 그리고 이거 에코 있죠? 이게 에코. 이게 에코 삼 레벨 이게 에코가 첫 주차에 얻을 수가 없잖아요. 얻을 수가 없는데 옮겨서 하면 쓸 수 있다. 그 하드 서버 기준으로 어, 십 퍼센트 더 주기 때문에 사천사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주차에. 막기 그렇게 안 힘든 건 뭐 해보셨으면 다 아실 테니까. 어, 건물 저쪽에 저렇게 피라미드 같은 거 이렇게 대충 져놓고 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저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좀 옮기면 괜찮은 거는 술? 예, 술이 이제 이 주차가 나와야 알루미늄이 캐져야지 질 수 있기 때문에 술이 은근히 이게 방어구를 어느 정도 해도 이 그 멘탈이 많이 갈려요. 많이 갈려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했던 이 사십 레벨, 그러니까 오 티어 방어구를 안 입고서 이쪽 블랙페이 지역을 돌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멘탈로 반이 갈려 나갑니다. 피통이 반 정도 갈려 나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 하드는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술도 충분히 오-, 옮길만 하고요. 지금 저쪽에 저도 씨앗 뿌리고 있는데 이따가 방송 켜고 심기로 하고, 씨앗에 뿌리고 있는데 씨앗도 꽤 쌉니다. 옮길 때.
그러니까 씨앗을 하나하나 캐서 옮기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저쪽에서 미리 한번 불려놨던 거를 옮기면 되죠. 여기서 물자 전출해서 씨앗이 어디 갔지? 아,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있을 텐데 말이죠. 어, 여기 있네요. 개당 십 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오백 개 정도 옮겨봐야 오천 점밖에 안 된다. 요거랑 이제 제어기, 제어기 남은 거는 옮기면 좋겠죠. 어차피 쓰는 재화니까. 제어기가 하나도 없니? 네, 제어기랑 제어기도 하나에 십 점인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테르가 하나 이 점이에요. 일 주차에 에테르 좀 모자라졌죠. 살짝. 왜냐하면 제어기를 아예 안 쓰니까. 기존에 했던 사람들은 <laughs> 제어기를 다 안 쓰고 있을 거거든요. 마스터 열릴 때까지 아마 거의 안 쓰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에테르 뭐 한 천 개, 이천 개 정도 옮길 거? 어, 그리고 이제 많이들 옮기시는 게 뭐 경험치 음식 이런 거 옮기시는데 저는 굳이 필요 없다고 봐요. 경험치 음식은 만들어 놓은 것도 없겠지만, 예, 후추나 뭐 가끔 살 빠지면 하나씩 옮길까? 그 음식이 싸지도 않을 뿐더러 경험치 증가가 이제 처치 경험치 증가인데 작진 않습니다만, 어, 이 있는 서브캐랑, 서브캐가 이제 한 번 했던 건 바로 완료가 되거든요. 되는 거랑 캐랑 앵커만 다 켜도 한 사십오, 사십육 찍힙니다. 이 주간캐들 있잖아요. 이거 레이븐 이 의뢰 받아서 하는 거. 요것도 주차별로 열리고 이 주차에 뭐 이것까지 하면은 거의 사십 대 후반이 찍혀요. 그래서 굳이 그거를 해서 첫 주차에 오십을 찍어서 뭐 내가 메메틱을 다 찍겠다 이게 아닌 이상 굳이 뭐 음식은 어, 옮길 필요가 좀 없지 않나. 차라리 내 레벨보다 한 오 정도? 오 정도 흰색으로 표시되는 레벨대가 있어요. 오 레벨인 것 같은데 나보다 오 레벨 높은 애들 잡으면 경험치 잘 오릅니다. 그렇게 올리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옮길 만한 거는 일단 음식이 많이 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귀찮아. 동물들 잡기가 귀찮거든요. 그래서 죽음의 토끼 와서 파밍하셔도 돼요. 사일로에서 나오니까 와서 해도 되는데 죽음의 토끼 한 두 마리 정도 갖다 놓으면은 고기가 무자, 모자랄 일이 없다. 죽음의 토끼 한 마리 정도. 그리고 저 나비, 나비의 꿈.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해주는 건데 얘는 얻을 방법이 없잖아요. 저기 연구소가 열릴 때까지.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 그리고는 뭐 나머지는 다 주스면 돼서 큐브도 마찬가지고, 큐브 크게 옮길 건 없습니다. 울프 정도? 울프는 저는 사냥할 때 울프를 되게 즐겨 쓰기 때문에 어그로 빼주는데 거의 최고죠. 울프 정도? 그 정도랑 뭐 더 옮긴다면 뭐 셰프 좀 레벨 높은 거 있으면 셰프 한 오 다시 오나 뭐 오 다시 사, 오 삼 뭐 이 정도 있으면 셰프 정도? 예, 그 정도 빼고는 크게 옮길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머지들 이제 무기가 진짜 내가 좋은 게 있어, 옵션이.
저 맥 그 거의 max로 샀어. 그러면 차라리 무기도 옮길 만한 것 같아요. 네, 무기도 비쌉니다. <laughs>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인데 뭐 지금 원소 데미지가 전 높지 않아서 굳이 옮길 생각조차 안 했지만 옮긴다고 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니지만 사십 레벨이 이제 제한이 걸려 있으니까 사십 레벨이 되면은 바로 그냥 내가 세팅해 놓은 거 바로 쓸 수 있게 무기를 통째로 옮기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이게 보라색이라고 싸지가 않아서 그냥 무조건 만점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뭐 이것저것 옮기다 보니까 사천 정도 남았는데 씨앗도 옮기고 뭐 이것저것 옮기고 뭐 이랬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옮길 게 많진 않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것 같고.